사랑 때문에 이별 때문에 떠도는 청춘이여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하이런티비 하이런입니다. 아, 오늘은 날씨도 좀 음, 음, 거시기한 것 같고 어, 날씨에 맞는 노래 옹이라는 노래 여러분들하고 함께 어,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조항조 씨 노래고요. 어, 옹이라는 건 음, 어, 나무가 커가면서 어, 참 수없이 비바람과 모든 역경을 겪어내면서 크잖아요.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고요. 어, 그러면서 어, 그 모진 세월을 겪으면서 그 아픔이 있었던, 음, 그러면서 그 아픔이 치유되는 그 마음, 음, 그런 부분을 옹이라고 그런답니다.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, 그런 옹이 하나쯤은 있잖아요. 그죠? 어, 뭐 두 개 있을 수도 있고, 어, 세 개 있을 수도 있고. 그래요. 자, 오늘 옹이라는 노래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면서 어, 여러분들의 힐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. 사랑에 불지 않아 가슴에 불질러 놓고 냉정히 등을 돌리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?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? 더 깊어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
네, 네, 옹이. 어, 노래가 좋죠. 가사도 너무 좋고요. 어, 어, 전반부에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어, 오늘 이 노래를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의 힐링하는 시간, 여러분들 마음의 치유를 할 수 있는, 그리고 어, 여러분들 마음속에 정말 옹이가 있다면, 음, 뭐 옹이라는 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. 어, 마음에 가지고 있는 아픈 나쁜 음, 병도 있을 수도 있고, 그죠? 마음에 가지고 있는 음, 뭐 무슨 그 아픔도 있을 수도 있고요. 이런 부분을 다, 아, 이 시간으로 다 모든 걸 꺼내서 버리시고, 어, 알았죠? 좋은 것만 여러분들께서 좋은 기운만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, 자, 가볼게요. 사랑의 불씨 하나. 첫 소절부터 정말 배심이 탄탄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사 김 빠진 소리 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배심을 배 잡고 사, 자, 사 예령음을 넣어서 으싸, 시작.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질러 놓고. 자, 가볼게요. 으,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질러 놓고. 한 번 더 가요. 하나, 둘, 셋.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질러 놓고. 넘어갈게요. 냉정이 등을 돌리. 음, 똑같아요. 냉정이 등을 돌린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아, 할 수 있죠? 냉정이 등을 돌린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음, 멜로디도, 멜로디 좋고요. 너무 좋잖아. 그죠? 처음부터 우리 배웠던 곡까지 연습해 볼게요.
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질러 놓고 냉정히 등을 돌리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자, 됐죠? 자, 가볼게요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힘을 배심을 딱 주고 나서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알았죠? 하나, 둘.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자, 거의 다 왔어요. 열심히 하자고요. 너무 깊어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내가 운다. 내가 운다. 알았죠? 너무 깊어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네, 사비 부분 얼마나부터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응? 하나, 둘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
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너무 깊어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네, 옹이 잘 배우셨죠? 어, 정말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어, 정말 제 노래 들으시고 함께 배워보시고, 아, 정말 앞으로 좋은 기운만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에게 팍팍 들어갈 수 있게끔, 팍 들어갈 수 있게끔 응원하겠습니다. 알았죠? 하이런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아직도 구독 빨간색 안 누르셨으면 한번 눌러주시고요. 네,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옹이 부르면서 오늘 순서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예! 옹이가 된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질러 놓고 냉정히 등을 돌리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더 깊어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
뜨거웠던 그 사랑도 모두가 거짓이었나. 냉정히 등을 돌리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빼지 못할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빼지 못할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